자, 여러분들 잔다르크로 사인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요 시작할게요.
어서와, 스타트!
스타트! 아유, 잔다르크 이거 잘 될라나? 음, 똥 쌀 것 같은데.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네 번째 차례네요.
네 번째 차례. 자, 일단 제 거 행템부터 보여드릴게요. 스바의 기념비, 강마의 렘마 건설, 빗사일의 무탈, 슈불발의 블랙홀.
더블, 십,
자, 천짓은 일부러 안 들고 왔어요. 아무래도 열혈전이다 보니까 서로 이제 치열하게 싸우고 나보면은 천사 카드를 미리 다 쓸 가능성이 크거든요.
랜드마크 건설!
어, 일단 천사는 일부러 안, 안 들고 왔다, 왔고요. 음, 자, 여기 또 이제 믹스 푸시케인데, 믹스캔데, 요렇게 쓰고 있네요.
구,
자, 무탈, 렘마 건설, 블랙홀, 공방. 자, 여기 또 이제 에, 노란 색깔 클레오파트라, 칠십 천짓, 공방, 블랙홀, 무탈.
십일.
자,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구역이 인수되었어요. 랜드마크 건설! 더블, 육,
자, 더블유. 자, 다들 렘마 하나씩 갖고 있는데요. 초록 색깔은 못 먹었습니다.
팔,
팔,
My turn!
육!
더블, 십.
아이, 뭐야, 이게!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에이, 개 같네.
방어 카드 사용!
나이스. 청카 안 찍혔고. 와, 살았다.
오.
속박도 당하고 천카도 찍혔으면 충분히 어, 초반에 박살날 상황이었는데 너무 다행입니다.
이럴 수가. 구역이 인수했어요.
너무 다행이고요.
더블, 십이.
살았어요.
더블, 십이.
자, 더블 십이.
팔.
어우! 팔. 자, 칠 노렸으면은 충분히 뒤치기를 했을 수 있을 상황인데 홀장을 쓰지 않고 던졌어요.
더블, 십.
네, 아버님 들어가십시오. 내일 뵙겠습니다.
십일.
자, 노란 색깔 렌마 하나 또 획득을 했어요.
랜드마크 건설! 십.
십.
My turn! 육.
아야, 왜 그래? 아, 이번 판 망했어.
이럴 수가.
대출 받아도 저기 차일링 안 터지면 난 죽어. 큰일 났네. 어떡하지 이거?
더블, 십이.
어, 이번 판 이거 답 안 나옵니다. 어, 레알 노답인데요?
어이구, 야, 이씨. 음.
구,
주컨이, 어, 저기 두 번이 튀는데, 두 번 튄 데가 전부 다 렘마가 하필이면 있는 곳이라서.
더블, 사,
화다 가자니까 그랬어요? 화다를 가면, 가든 뭐라든 주컨이 튀었으면 어찌됐건 뭘 해도 안 됐죠. 뭐야, 뭐야. 야, 도라님께서, 아, 아직은 너 죽을 때 아니야. 어, 랩대야, 이 녀석. 한 이십만 점 깎여야지. 일단은 살려주시네요. 음, 근데 저는 여기서 안 죽고, 예, 이게 살아난 게 더 두렵습니다. 어, 더 점수가 많이 깎일 걸로 예상이 되거든요. 어, 자, 일단 덕분에 살았습니다. 고맙습니다.
랜드마크 선택, 더블, 십이,
어우, 살았어. 자, 십일, 좋아요.
십일,
삼 건, 삼, 이, 일, 그렇지! 잔다르크 면상 나오면서, 자, 삼 건 성공. 좋습니다.
랜드마크 선택,
밀치기를 해야 되는데.
칠,
야, 칠. 자, 파란 색깔이 무슨 생각을 갖고 있는지 도저히 모르겠습니다. 자, 블랙홀. 어, 저렇게 되면은요. 야! 아, 속박 걸렸어요. 천상까지 찢겨버립니다. 아, 저렇게 되면은 대출을 받아도 사일링이 있어서 소용이 없는데요. 아, 이런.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된다.
포춘 카드,
어이구. 야. 자, 초록 색깔.
My turn,
자, 그래서 어떻게 한답니다. 더블 십이를 노리는 건 너무 도박인데. 어, 어 나왔네.
더블, 십이,
오케이, 좋았어요. 그러면은, 네, 요렇게 저기, 이렇게 하면 이제 쌤쌤이지. 좋아. 이렇게 하면 이제 쌤쌤이니까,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삼!
삼.
사, 삼 좋았어요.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그래, 이거지. 그래, 이거야. 자, 요렇게 하겠습니다.
야, 잠깐만, 미끄러지면 내가 공격당하는 거 아니냐?
십일.
나이스! 걸려들었어요.
대박!
아, 잠깐만, 미끄러지면서 땡기겠는데?
더블 이.
가만, 이러면 나한테 이거 손해보는 작전인데? 어이구! 어우.
블랙홀
야야야야야야, 어이구, 야, 이거, 야.
이럴 수가.
우와! 한 번 더, 사장님!
이럴 수가.
우와! 미친 주작 보소! 사연속 터졌다. 자, 방금 보셨습니까? 와, 이거 사연속이 터지면서 이걸 살았어요.
십이.
자, 원래 죽어 마땅한, 죽어 마땅한 상황인데, 야, 이걸 이렇게 살아났습니다. 와, 사연속입니다.
오.
미쳤다, 미쳤어. 사연속 터질 확률이 어떻게 되죠? 자, 여러분들, 계산 빠릿빠릿하신 분들, 이십육 퍼센트가 사연속 발동할 확률 계산 좀 해주십시오. 오 퍼센트 미만일 것 같은데. 엄청난데.
더블 사.
더블 사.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자, 블랙홀 쳤고. 음.
블랙홀 My turn. 사.
삼. 그렇지! 이백오십육분의 일이에요?
랜드마크 건설.
이백오십육분의 일이면은 몇 프로지? 영 점 영영사 퍼센트요? 헐.
랜드마크 건설.
어, 두 명을 땡겨버립니다. 영 점 영영사 퍼센트가 가능한가? 가능하니까 지금 이렇게 있는 거지. 이래서 모마가 주작인 거지. 음. 아니, 렘마 보조비 있는데 안 터지더라고요.
칠.
칠.
포춘 카드.
어우.
Sounds so good. 트랙이 끝나면 나오마 오디오로 겪는 트라우마 끝낸 아름다운 논쟁을 벌이겠지 but I don't fight it. 대꾸 않고 일관해.
아, 영 점 영영사 퍼센트가 아니라 영 점 사 퍼센트예요? 그렇지, 영 점 영영사는 뭐야, 확률상으로. 말이 안 되지, 그거는.
My turn.
음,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 육! 아, 정확하게 육 나왔죠. 자, 다행입니다.
이럴 수가.
좋아요.
지역을 My turn. 랜드마크 건설. 구.
구 좋아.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그렇지! 자, 가격 슬슬 비싸지기 시작했다. 좋아요.
더블 팔.
더블 팔.
아니, 몇 프로야? 영 점 사 퍼센트도 아니라고? 영 점 영영사 맞아요?
십일.
아, 몰라. 그냥 주작이야. 예. 그냥 주작이지 뭘 그 여러분들 그 계산하고 앉아 있습니까? 음.
더블 이.
좋아요. 그거 알아서 뭐해.
되었어요.
예, 그냥 주작이고. 괜히 물어봤네, 제가. 그죠? 괜한 걸 물어봤어요.
꾸밀 줄 아는 것은 식상하잖아.
오.
보여줄게 차이를 왜소하지만 가볍지 않아. 일과사적인 건 절대 이런 flow 현저한 체급
보자.
성공!
차이 나의 송경여 손 떼버려 계급장.
실패.
To the black twenty twelve 백이면 백 다 홀려버린 rapping this track. We back breaking and breaking the rules. 새롭게 시작한 new album.
십.
십. 자, 미끄러지면서 일단은 랜드마크 가져갔고요.
My turn. 랜드마크
자, 정확하게 십 나왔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손님 가로채기를 실현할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원하는 지역을
손님, 우리 가게 오실래요? 손님, 우리 가게 이제 싸게 해드릴게요. 오억인데요. 손님 어떻습니까? 가격은 마음에 드십니까? 음, 손님, 후기 좀 남겨주세요. 아유, 무료 쿠폰? 아유, 손님, 아이고, 무료 쿠폰 갖고 오셨구나. <laughs> 다음에는, 어, 무료 쿠폰 없이 오세요. 아이, 개 같은 거. 맞다, 내가 천짓이 없지.
십일.
맞다, 내가 천짓을 안 썼구나.
포춘 카드.
그렇지. 아이씨, 개 같네. 천짓을 필요했네. 아, 천짓을 안 가져왔네.
십일.
나이스! 손님! 손님! 환영합니다! 나이스! 미끄러지면서 파산했어요. 최, 최! 야, 야, 잡혔어요. 오, 야, 또, 또 걸려들었어요. 좋습니다. 어이구! 아, 자, 엄청납니다. 천사카드 쓰나요?
My turn.
어우, 첫짓 없어도 근데 굳이 상관없었네, 크게. 안 그렇습니까? 첫짓 안 들고 오길 잘했는데요. 어, 없어도 굳이 뭐 이렇게 뭐 크게 상관은 없는 것 같아.
더블 십이.
자, 일단은 파란 색깔은 대출 받아버렸고요.
십.
십. 자, 땡기기를 시도합니다.
블랙
어우, 하지만 공방으로 막았어요.
더블
자, 더블 육. 어우, 위험한 데를 얼려버리네.
자, 초록 색깔. 자, 쭈루루루룩 미끄러지면서. 어이구! 야, 라인 이동까지 발동을 시켰어요. 자, 공중적원을 가르겠죠. 어, 야, 땡기기를? 와, 설계 들어갔구나. 엄청났어요. 하지만 공방으로 막아버렸는데요.
십이.
자, 여기서 팔 나오면 되겠지?
My turn. 칠.
야, 칠갑이. 아깝다. 야, 아깝네요. 홀짝 썼으면 팔이었겠지? 음, 아쉽네.
칠.
자, 칠. 네. 초록 색깔 믹스 푸시케는 블랙홀이 없고요. 파란색과 저는 블랙홀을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더블.
더블 팔.
칠.
칠. 자, 땡길 준비 됐다.
My turn.
땡길 준비 됐다. 십! 아!
Fortune 카드.
아, 아깝다. 주사위가 완전 튀어버렸어. 이상한 대로. 나이스! 소리 질러! 와, 구억! 야, 잔다르크로 이렇게까지 많은 돈을 거느릴 줄은 몰랐는데?
칠.
엄청나구만. 좋았어요. 야, 이 참.
랜드마크
게임 또 이렇게 돼버리는구만. 음.
육.
자, 일단 육이 나왔는데, 어, 여기에서, 어, 어디를 고르는 게 좋을까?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일단 사일링 터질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일단은 세계 여행에다가 블랙홀을 옮겼습니다. 팔십 배 됐고요. 육억 사천만 원입니다.
더블.
상당히 비싸죠? 근데 상대방이 얼려버리면 끝이긴 해요. 어, 얼리기를 벌 바로 시도하네요. 따잇! 이래버리면 더 난감한데, 이거. 음.
구.
야, 이거 난감해졌어. 이제 그럼 어쩐다. 일단 더블 이를 노렸고, 삼 건!
더블. 이.
그렇지! 근술 장비 발동했고요.
My turn.
자, 다시 한번 더블 십이.
랜드마크 선택. 구.
구, 아깝다.
Fortune 카드.
어우, 좋아. 어, 자, 이제 여기에서 게임은 이미 끝낼 수 있어요. 하지만 제가 또 누굽니까? 설계사 아닙니까? 음, 큰 그림 설계사죠?
선택하세요. 선택하세요.
일단은 이거 얼려주고, 이거 또 얼리고, 이거 또 얼려. 일단 다 얼렸고요. 자, 가자.
더블.
그렇지. 자, 일단 저렇게 해줘가지고, 오케이. 자, 관광지 밟게 해주고. 아이, 저런! 아, 이러면 오히려 손해인데? 어우, 라인 이동 안 터졌네. 다행이네.
어우, 야, 이거 독점, 독점으로 끝낼 저 기미가 보이면 저 또한 바로 투독으로 바로 끝내겠습니다. 어, 패배를 할 수는 없는 노릇이죠. 큰 그림 설계를 하는 거지 아예 봐주는 게임이 아니거든요. 무탈, 무탈까지 터지다니. 더블 이. 허허허, 이거 뭔가 끝낼 기미가 보일 것 같은데. 우짜지. 어떡한담. 자, 일단은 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얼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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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자, 이러면 팔십 배 박을 각이 나오긴 하냐? 더블 이가 나오지 않으면. 야, 그걸 또 사를 해서 가네. 자, 이제 그럼 제가 땡기면 됩니다. 어떻게 땡기냐? 더블 십이를 노려서 그렇죠! 죽어! 나이스! 속박! 속박 서리 첼러! 야, 밀치기 씹어졌구요. 야, 밀쳐냈습니다, 상대방을. 어, 엄청났어요. 야, 밀치기 보소. 와, 엄청났다. 와, 와. 야, 사일링 터져도 죽겠지, 이러면은. <laughs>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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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밀치기가 이런 데서 활용을 하다니. 자, 상대방 대출을 받아야 하는 상황. 대출을 받을 것인지, 파산을 할 것인지. 자, 대출을 받았는데요. 호호. 응, 죽어. 응, 잘 가고.
원하는 지역을
퇴자라! 억! 칠. <laughs> 자, 이번에도 과연 피할 수 있을까? 이번엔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laughs> 땡겨버렸습니다. 뭐야? 왜 안 와? 뭐야, 왜 저 자리에서 죽어? 뭐지? 무한속박인가? 아! 아, 공백님 죄송합니다. 죽을 죄를 졌습니다. 아, 이게 뭐야. 아이, 참. 아, 또, 또, 또 이십팔만 점이 또. 아이, 참. 자, 잔다르크 오류가 패치된 줄 알았는데, 어, 여전히 밀치기 후에, 어, 속박이 돼서, 어, 이동하지 못하는 버그를 확인을 했는데요. 어, 패치가 된 줄 알았는데, 오류가 여전합니다. 아, 이거 참. 어, 아, 점수 없으셨습니까? 아, 다행이네요. 그거 참. 어, 깎일 점수가 없으셔서. 아유, 정말 다행입니다. 아우, 다행이고요. 수고하셨습니다.